안녕하십니까, BJ 당근로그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실험을 해볼까 합니다. 제 실험은 열쇠 300개를 1분 컷으로 봉자를 깠을 때 과연 아이템이 잘 나오는 것인지. 그런 댓글에 달렸더군요. 봉자를 정말 빨리 까주는데도 불구하고 더 빨리 까라, 더 빨리 까면 이달 아이템이 더 잘 나온다, 이런 댓글이 달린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했죠. 실험을 해봐야겠다. 과연 저딴 새끼가 던파를 해보고 저딴 소리를 지껄이는 건지 실험해봐서 그 말이 사실이라면 그 아이를 살려주고, 이 말이 사실이 아니라면 그 아이를 유튜브에서 제 유튜브를 못 보게 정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지합니다. 엄격 근엄 진지로 가겠습니다. 이 실험을 도와준 계정 빌려준 팬더찡 다시 한번 너무 고맙고 열쇠 300개를 조져보겠습니다. 누구 돈이냐고요? 제 돈이냐고요? 제 돈 아닙니다. 팬더 돈입니다. 팬더가 협찬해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자막 띄워드립니다. 팬더 협찬. 짠! 자막이 나왔을 겁니다. 팬더 협찬이라고. 팬더가 300개를 협찬했기 때문에 팬더 협찬으로 진행되는 이 실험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 1분 컷입니다. 정확히 옆에 오른쪽 위에 짠! 자, 시간 타임 올라갔죠? 그 시간 타임이 돌아갈 겁니다. 그 시간 타임 안에 제가 이 300개를 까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깜짝 놀랄만한 결과를 얻게 될 겁니다. 준비되셨죠? 전 준비됐습니다. 채널만 맞추고 시작하도록 하죠. 자, 표류시다 채널에서 자, 모든 걸 끝내겠습니다. 제가. 가시죠. 갑니다. 자, 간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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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 아, 이단 아이템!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사실이야! 이거, 자, 델다게 이렇게 되면은, 자, 어디 갔죠? 하나 더 나왔어? 댓글 단 새끼 누구였어? 잡아와. 빨리 까면 아이템이 나온다는 댓글 다신 분들 떨고 있죠? 빨리 까도 아이템이 안 나온다는 사실 제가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다시는 그런 댓글 달지 말아주세요. 아시겠나요? 300개면 얼마인 줄 아세요? 10만원이 10만원. 10만원이 1분 안에 사라지는 마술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추천 아니죠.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 안녕. 아, 근데 그 팬더 거 어떡하지? 영상은 잘 나온 것 같거든? 영상은 잘 나왔는데 유튜브 영상은 만들었는데 팬더. <laughs> 자, 그러면은 한번 봉자 현금 20만원 달려보겠습니다. 자, 빠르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봉자 현금 20만원 준비되어 있는데 제 봉자는 빠릅니다. 눈보다 빠르고 빛보다 빠르고, 그쵸? 여러분의 으흐흐보다 빠릅니다. 상상은 자유예요. 엄청 빠르기 때문에 순식간에 넘어갈 거예요. 현금 20만원도 단 3분 만에 클리어할 수 있기 때문에 3분 만에 어떻게 될지 바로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약간 특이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모품에 들어오는 걸로 확인할게요. 약 50번의 클릭을 할 건데, 빵 봉자, 빵 봉자래. 빵 우유, 빵 우유 읽지도 않아요. 50번 클릭을 엄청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다고 남의 봉자를 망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어차피 빨리 이거는 이제 실험만, 아까 남의 봉자를 실험하는 거네. 일단은 뭐 사죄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남의 봉자를 실험하는 건 맞네요. 이제 제보가 들어왔는데, 내가 봉자가 좀 까는 게 빠른데, 그 까는 거보다 더 빠르게, 진짜 막 보이지도 않게 까르면은, 그렇게 말도 안 되게 까면은 그때 이단 아이템이 되게 많이 나와서 오히려 소모품창에 들어와 있다. 보진 못해도 들어와 있다. 약간 이런 제보를 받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그게 사실인지 약 50번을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이렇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확인하시죠. 오른쪽 소모품 창에 들어갈 겁니다. 옆에 시스템 창에 아이템 나오게끔 이렇게 해드릴게요. 자, 됐죠? 갑니다. 50번이에요. 50번. 준비됐죠? 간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나오는데? 확인했습니다. 빨리 하면은 나온다는 것을 사실이었습니다. 이번 실험 성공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까면 두 개 같이 나온다는 사실. 그쵸? 이것보다 더 빨리 해야 된다, 원래는? 아, 그래? 이것보다 더 빠르게 해야 된다는데? 이거보다 더 빠르게 가능해? 내가 지금 되게 빠르게 했는데? 거의 뭐 딸치듯이. 니들 거야, 이렇게? 타, 타, 탁, 타, 탁, 탁, 타. 이거 더 빨라야 돼? 탁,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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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렇게? 알겠습니다. 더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요번에도 그러면은 잘 나왔기 때문에 50번을 빠르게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좀 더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자, 준비되었죠, 여러분들? 자, 현금 50만원이에요. 지금 다 뽑고 나서 계산하겠습니다. 어떻게 나온 건지 다 뽑고 나서, 결과물 계산하면 되니까 다 뽑고 나서 계산하죠. 오케이. 갑니다. 50번입니다. 키보드로, 오케이. 갑니다. 준비됐지, 얘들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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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몇 번째 깠는지 기억이 안 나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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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하다가 이게 몇 번째인지 기억이, 이거 지금 몇 개 까니? 30번 깐 거니 일단 대충 50번까지 까겠습니다. 감으로 50번. 이쯤이면 50번이 아닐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50번 끝! 오케이, 망했습니다. 오케이. 잘 안 나오네요, 여러분들. 그죠? 정상적으로 까겠습니다. 거의 이러다가 10만 할 것 같고. <laughs> 50번 넘었나요? 아, 그 넘었나요? 오케이, 자, 제대로 까겠습니다. 현재까지 얼마인지 계산을 하고 까야 되겠네요. 좆될 것 같아요. 그쵸? 저 뭐 어떤 건 더 나왔죠? 5%는 제끼고요. 10% 10은 얼마죠? 계산을 좀 하고, 195만원. 일단 계산을 좀 하고 하자. 이거 남의 거 이렇게, 망하면 안 되니까. 원래 남의 거 뭐 많이 망했지만, 그래도. 21개는 얼마죠? 241만원, 200만원이라 할게. 200만원. 1% 제끼고 10% 제끼고, 찬란이 3000이지. 찬란 3000. 요게 900, 1800, 그러니까 3000, 1800, 4800, 5150, 7000, 이거 250. 자, 요거 50% 7은 200. 오케이. 우리는 다 그대로 계산하니까 5% 말고 10% 말고 없고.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뽑은 돈, 요건 다 필요 없는 거니까, 현재 뽑은 돈은 5600. 우리가 뽑아야 될 돈은 20만원이니까 못해도 1억 8천, 1억 7천 정도 뽑아야 돼요. 그럼 우리가 지금 모자란 돈이 1억 3천. 좆됐네요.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디 가지? 채널은 그대로 하고.
북심.
안녕하세요.
제 골드 쌓였다고? 아, 진짜? 안돼, 안돼. 아, 그러면 안돼. 자, 이제 집중할게. 말하지마. 어? 아, 진짜? 얘 뭐지? 야, 너 사실이야? 뭐라는 줄 알아? 얘가 귓말 왔어. 형, 부담 갖지 마요. 크크크. 괜찮아요. 크크크. 정신 나간 것 같아. 일단 정신 나갔어. 그 다음에, 저, 크크크. 돈, 많아요. 씨발, 크크크. 편안히 해요. 라고, 닉네임 아다당근. 얘가 신청한 겁니다. 그쵸? 정신 나간 것 같아. 아마 돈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정신 나간 것 같은. 너무 안 나와가지고. 그쵸? 자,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집중하세요. 집중할게요. 여러분들. 제 정신병 걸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정신분열이 일어난 건지 모르겠는데, 뭐, 그쵸. 그러네요. 그 정신분열이죠. 정신이 이렇게 자아가 두 명이 된 건지, 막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잘합니다. 집중하죠. 갑니다. 잘해야 된다. 가자. 우유, 큐게, 빵, 우유, 우유. 두 배에서 빵, 한 번 더. 우유, 우유, 폐개, 폐개, 빵, 우유 두 배에서 우유, 한 번 더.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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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칼 필요 없고, 우유 두 배에서 2단 아이템, 우유, 우유, 빵, 우유, 빵, 우유, 우유, 우유 두 배, 두 배나 찬란 두 배! 초대장, 초대장, 빵. 오케이, 화려. 자, 900만원. 잘해야 됩니다. 자, 집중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우유. 한 번 더 우유. 그리고 두 배에서 찬란. 오케이! 증폭 두 개. 좋았어. 이거 나쁘지 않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 돼! 자, 852개. 그러면은 1200, 1700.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8200가 올라와서 1억만 더 뽑으면 돼. 1억만. 1억 뽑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집중해, 집중해. 자, 빵, 우유 빵, 빵, 우유 빵, 우유 두 배에서 2단 아이템. 오케이, 망했고, 우유 빵, 우유, 우유 빵, 우유 빵, 우유. 하트는 나중에 칠게요. 우유 빵, 빵, 하트. 열쇠 200개 남았고, 200개면 1억 뽑을 수 있습니다. 두 배에서 2단 아이템 찬란 두 배. 자, 찬란 두 배 6천만원. 팬더가 100개, 와, 팬더가 100개로 버프를. 오케이, 팬더 기다려, 팬더 기다리고. 팬더찡, 사랑을 담아 다음박 기다리고. 자, 우유 두 배 찬란! 오케이, 망했고. 하트, 우유, 큐게, 우유빵, 달개 2단 하이트 찬란! 망했고. 형님, 제가 도주로를 닦아놓았으면 입 다물고. 자, 빵, 자, 빵, 빵, 아, 우유빵, 빵, 두 배에서 찬란! 오케이, 큰일 났습니다. 집중하시죠. 시간의 문. 2억을 뽑는 건 시간 문제다. 약간 이런 뜻으로.
자, 잘해야 돼, 얘들아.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알겠지? 잘해야 돼. 오케이? 자, 빵우유 초대장. 이거 필요 없는 거. 자, 우유 찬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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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찬란. 오케이, 90%씩 나이스. 증폭. 오케이. 아, 우리 팬더가 1, 2개로 또 신고했습니다, 저를. 아, 이렇게 되면은, 아, 우리 팬더칭 또 왜 나를 또 신고하라고 그래. 그냥 800원 할게요. 그쵸? 아, 안 친구 많으니까. 우리 팬더칭 잠깐만. 팬더칭 일단은 매니저 줘놓고. 아, 이거 너무 망했는데, 이거. 아니야, 근데 아직 몰라. 8방, 빵, 현재 8천만원. 우리가 못 뽑은 돈은 1억입니다. 1억이면 현금 10만원 정도 하죠. 10만원을 공중에 분해시킬 것인지, 아니면은 10만원을 되찾아서 이 아이에게 새 생명을 찾아줄 수 있을 것인지, 저에게, 저 손에, 제 손에 이 우주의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해내겠습니다. 던파의 신, 당근로그는 아니죠. 는 똥손인데, 그래도 한번 제가 우유, 우유, 빵이 아닌 찬란으로, 그쵸. 아, 화려. 일단은, 자, 900만원입니다. 일단은 여기 100 칠게요. 자, 일단 1억까지 했는데, 우리가 모자란 돈은 8천만원이에요. 8천만원을 어떻게 메꿀 수 있을지 지금 여러분들 공개하겠습니다. 채널 17로 가서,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가 아니라 루프트 하펜으로 갑니다. 루프트 하펜에서 어디죠, 여러분들? 루프트 하펜에 여기 초롱이 옆에서 초롱이의 기운을 받으면서 대화 한번 하면 랄랄라 좋아하고 있네요. 자, 갑니다. 우유, 빵, 초대장, 빵, 다시 우유 두 배에서 찬란! 성게, 그리고 한 번 더 빵, 우유, 그리고 빵, 빵, 우유, 빵, 두 배에서 우유, 그리고 망하고, 미안합니다. 이제 빨리 나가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봉자 한두 번 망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왜들 이래요, 초보자들처럼. 저 항상 망했어요. 10번 까면 9번은 망했어요. 여러분들, 그쵸? 다 아시죠? 뭐, 여러분들 뭐 유튜브에도 유명하더만, 똥손이라고. 뭐, 이제 뭐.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BJ 당근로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곁에 다시 돌아온 이유는 앞전에 영상을 보신 분들도 있고 안 보신 분들은 있겠지만, 안 보신 분들은 다시 뒤로 가기 눌러서 보고 오세요. 1분 안에 봉자를 까면 생기는 일. 그쵸? 봉자 10만, 현금 10만원을 1분 안에 까면 생기는 일. 아니면 또는 뭐, 1분 안에 봉자 까기 뭐 이런 뭐 하여튼 뭐 대충 뭐 그런 제목으로 써있는 봉자가 있을 거예요. 그쵸? 그 봉자를 지원해준 팬더라는 닉네임을 가진 아이의 그 계정은 부계정이었고 이 계정은 본계정입니다. 제가 그 계정을 현금 10만원을 단 1분 안에 열쇠 봉자를 까서 멸망시켰죠. 그래서 너무 미안한 마음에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니? 라고 하니 본계정에 팬더왈, 형님, 본계정에 들어가서 제거 어떻게 던파를 해야 될지 진로 좀 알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직접 본계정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계정에 진로 상담을 해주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로 상담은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거니 여러분들도 방송 보시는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들으시고, 그쵸? 같이 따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쵸? 자, 일단은 제가 계정에 들어와 있고요. 계정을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그쵸? 자, 일단은 다크나이트 90레벨, 블러디 이블, 뭐 얼티밋 디바, 카이저, 검신, 검제, 쿠노이치, 무그, 이터널 다 레벨이 높은 것들이 꽤 있네요. 이렇게 여러가지 있고요. 뭐 많이 키웠어요. 보니까 뭐 여러가지 좀 많이 키웠네요. 그쵸? 그래도 만렙을 좀 키웠고, 시간의 문 모험단까지 여기 모험단 레벨도 많이 좀 키웠고, 자, 뭐 캐릭을 하나씩 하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열심히 하는 캐릭인 것 같은 다크나이트를 들어가서 보죠. 다크나이트는 현재 아이템이 자, 에픽을 모으는 중인 것 같아요. 아마 지오 파티를 열심히 도는 것 같고, 오케이, 뭐 에픽을 좀 현재 계속 모으고 있는 것 같고, 나머지는 이렇게 아바타를 열심히 해서 세팅을 하고 있는 상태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블러디 이블. 블러디 이블은 두 번째, 이게 그나마 레벨 높은. 자, 이거 블러디 이블은 열심히 하는 캐릭이 아니네요. 그렇죠? 크로니클 맞추고 안 하는 캐릭이고. 자, 얼티밋 디바. 디바찐 교불 아바타의 얼티밋 디바도 안 하는 캐릭이에요. 그쵸. 아마 그렇게 끈기가 있는 애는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카이저도 그냥 안 하는 캐릭이고요. 오케이. 그렇다면은 지금 열심히 하는 캐릭이 다 하나인가요? 아, 그나마 이게 89레벨 이거 좀 넘네요. 검제. 자, 이것도 아무것도 맞추지 않고 이것도 안 하는 캐릭이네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 다크나이트를 열심히 한다는 건데 도대체 무슨 진로 상담을 해달라는 건지. 아니, 여러 캐릭을 키운 줄 알고 들어왔는데 이거 딸랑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 그럼 뭐 진로라고 할 거 있나요? 열심히 하면 되죠. 자, 여러분들 뭐 해줄 게 없네요. 아, 그럼 요거 이 진로 상담을 해드리죠. 다크나이트를 키우시려고 준비 중이신 분들 아마 BJ 당근로그를 보고 당근로그 캐릭터 봤더니 너무 너무 세더라. 내가 한번 당근로그처럼 다크나이트 한번 키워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처음부터 다크나이트를 어떻게 키워가야 되는지, 그쵸, 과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다크나이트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재수없는 멘트 몇 개 할게요. 첫 번째, 컨트롤 안 되는 사람들 키우지 마세요.
세리안 콩이라고 해요.
정말 하는 꼬라지 보면 가서 뒤통수를 후려 까고 싶으니까 정말 미안하지만 정말 키우지 마세요. 다크나이트 컨트롤 필요한 캐릭입니다. 연계 콤보, 연계 스킬을 써야 되기 때문에 머리가 좋아야 되고 컨트롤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얘기 드렸어요. 자막으로 나갈 겁니다. 자막 짠! 컨트롤 안 좋으면 키우지 마세요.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돈 없으면 키우지 마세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다크나이트 돈 쓰는 만큼 강해지는 캐릭입니다. 돈 안 쓰면 안 쓴 만큼 약해요. 그쵸? 퍼뎀과 고뎀이 적절히 섞여있기 때문에 돈을 많이 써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짠! 돈 없으면 키우지 마라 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뭐냐? 물공 다크나이트에는 물공 다크나이트 그리고 마공 다크나이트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처음 다크나이트를 키울 때부터 물공 다크나이트, 마공 다크나이트를 결정하지 마라. 세 번째입니다. 짠! 다크나이트를 키울 때 물공, 마공을 결정하고 키우지 마라. 이게 세 번째입니다. 이거 팩트입니다. 자, 제가 그 얘기 왜 하냐면 처음부터 키울 때 여러분들 가장 실수하는 게 아바타를 제일 처음 맞추는 게 맞아요. 근데 아바타를 맞출 때 엠블렘을 발라버립니다. 이렇게 힘으로, 이렇게 물리 크리티컬로. 그쵸? 그럼 어떻게 되죠? 무조건 물공으로 가야 되는 거죠. 하지만 다크나이트는 물공도 갈 수 있고 마공도 갈 수 있는 하이브리드 캐릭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이 있으면은 무조건 다크나이트는 에픽을 맞춰야 돼요. 다크나이트 에픽 안 맞출 거면 키우지 마세요. 에픽 안 맞추는 순간 데미지가 쓰레기니까 에픽을 맞춰야 시너지 효과가 나오는 캐릭이기 때문에 에픽을 맞출 가망성이 있는 분들, 돈이 좀 있는 분들 키우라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에픽을 맞추고 키우는데 에픽을 맞추고 키우기 전에 벌써 물공 다 마공을 정해버린다면 여러분들은 어차피 난 물공이니까 이 아이템 안 써, 이 아이템 안 써 하고 배제하게 됩니다. 그게 아닌 어떤 에픽을 어떻게 먹을지 모르니까 일단 물공, 마공을 정해놓지 않고 에픽을 먹는 거에 맞춰서 내가 에픽을 마공으로 맞췄다. 그럼 마공으로 가고, 물공으로 맞췄다. 그럼 물공으로 가시면 됩니다. 먼저 맞춰진 아이템으로 가면 된다. 어차피 물공과 마공의 데미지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영상 올라온 거 있어요. 그렇죠? 물공 다크나이트, 마공 다크나이트 all 풀테너 vs 비교한 거 있는데 제가 조금 더 세게 나왔어요. 저는 물공 다크나이트입니다. 하지만 그분이 조금 더 약하게 나온 거는 그분이 원래 자기가 혼자 딜 체크했을 때는 데미지가 잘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별 차이가 없는 걸로 밝혀졌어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어차피 5기를 업그레이드하면은 황금셋보다 더 좋기 때문에 마공 다크나이트가 조금 더 좋을 수 있다는 사실 간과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오늘 제 강의 짤막하지만 정말 소중한 얘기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당인 선생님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이렇게 또 <laughs> 영상을 또 만들어내고, 자, 좋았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세요.